아홉 살부터 한 살까지 세 아이를 육아 중인 진은주 주부. 자녀들이 어리다 보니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은 바로 건강. 그런데 잘 놀던 큰아이의 컨디션이 수상합니다.
엄마 귀가 간지러워.
귀 뭐 들어간 거 아니야?
귀 속이 어두워 잘 보이지 않는 상황.
잘 안 보여. 어, 잘 안 보인다, 승재야.
그때 서랍에서 아이디어 제품을 꺼내는 진은주 주부. 바로 가정용 근접 카메라인데요.
아, 이거 카메라인데 애기가 이제 귀가 간지럽다 그래가지고 혹시 뭐 귀 속에 문제가 있나 싶어서 한번 보려고 해.
휴대폰에 연결해 어두운 귀, 콧속 등을 확대 관찰할 수 있어 미세 이물질이나 상처 확인이 가능한데요.
귀 후볐구나, 손으로. 이봐. 사인펜 묻은 손으로 귀 만져가지고 사인펜이 그대로 묻었네, 귀에.
육안으로 안 보이던 잉크들이 훤히 들여다 보입니다.
손으로 이렇게 귀 후벼 파면 어떡해. 예, 이제 카메라가 어, 열 배, 오십 배까지 이제 확대돼서 볼 수 있으니까 어, 귀속뿐만이 아니라 이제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어요, 제가.
직접 볼 수 없는 모발, 피부, 모공 상태도 실시간 확대 관찰 가능하며 모든 영상들을 사진 또는 동영상으로 기록할 수 있어 특히 성장기 아이들 건강관리에 도움이 많이 된다는데요.
멀쩡하다가도 이제 심하게 아플 수 있는 게 애들이니까 주기적으로 사진에다가 또 기록하고 또 평소하고 달리 이상 생기면 이제 빨리 병원에 데려가서 건강관리하고 뭐 그렇게 하고 있어요.
또한 호기심 많은 아이들의 학습용 도구로도 훌륭하다고 합니다.
집 앞에 나무하고 뭐 풀하고 뭐 돌하고 <laughs> 그냥 구경 나왔어요.
야외 식물과 곤충을 관찰하며 교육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집안 진드기나 벌레 등을 찾아 위생관리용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가정용 근접 카메라.
어때? 개미 안 가지네, 가서 보니까. 이렇게 눈으로 보는 거랑 카메라랑 보는 거랑 나뭇잎이 완전 틀리지 않아?
맞아.
엄청 틀리지?
응. 나무치 너무 크게 보여서 재, 너무 신기해.
그치?
눈으로 보기 어려운 부분들을 스마트폰 화면을 통해서 아주 쉽게 보여주는 카메라입니다. 또 스마트폰에 바로 꽂기만 하면은 바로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다니면서 쉽게 관찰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